아, 나도 오늘 까고 싶은데. 근데 나 너 산 다음에 바로 사지 않았냐? 내가 먼저 사지 않았나?
내가 먼저 샀어.
엥, 돌아와. 왜 핵심 고객이야? 핵심 고객이라는 걸 처음 봤는데 나는.
그러니까 핵심 고객이 뭐야?
너무 귀여워. 저기요. 그렇게 위에서 까시면 어떡해요.
어디서 까요 그럼?
안 나오게 해달라고 그래놓고 <laughs> 지 다리 위에서 까고 있어.
안 까줘. 칼 없어?
아니, 옆에를 살짝 잘라. 그러면 여기를 여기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살짝 자르라고. 안 까본 티내네. 겉에 뭐야? 표지? 그냥 씌워져 있는 종이야?
아무것도 없는데 뭔 소리야?
이거 플라스틱이야? 커버?
아니, 종이.
그래. 그게 그냥 씌워져 있는 거냐고.
아니, 디지팩 몰라?
디지팩?
디지팩 이렇게 접이식으로 이렇게.
언니 먼저 보여야 되지.
아,
아, 조금만 더 살까? 너 세 장 샀어?
응.
나 아일빈 니 값을 하기 위해 두 장 더 사겠음.
자.
응. 뭐야?
있어 뭐가?
어, 뭐 있어. 잠깐만. 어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
몇 개? 아, 뒤집었어?
어, 어, 뒤집었어.
자, 여기도 뒤집어.
여기도 뒤집어 주려고.
됐어?
보지마.
응.
어, 뒤집었어.
아, 제발 다른 놈으로 오자. 똑같은 놈인 것 같은데 표정이.
뒤집어봐. 따라라라라.
아, 그래도 귀엽네.
<laughs> 따라라라. 귀여워. 포스터 까봐.
아, 왜 똑같은 놈이야 근데?
포스터는 일종이었나?
어, 포스터는 똑같아. 라면 먹는 포스터.
아, 너무 귀여워.
귀엽긴 한데 왜 똑같은 놈이 왔냐고.
오, 귀여워. 이게 뭐야? 야, 올라프야? 진짜 귀엽다. 뭐야, 이게 다야? 믿을 수가 없네.
어떻게 까는 거야?
깜찍이.
손통을 못 열겠어.
아, 진짜 예쁘다. 근데 너무 귀여운데?
아, 아, 일.
포카주라. 아, 일. <laughs> 그거 아니거든? 아일 한 개거든.
어?
<laughs> 아일 한 개 들어있다고.
아, 그런 거야?
<laughs> 아, 귀여워. 꼬두가.
귀엽다, 진짜 귀엽다 이거.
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라면 두 개 먹은 거야? 뭐야? <laughs> 한 개구나.
응.
끝.
두 갠데?
두 개 겹친 거 같지? 근데 아니야. 한 개 같기도 해. 그냥 한 개가 이렇게 생긴 거 같기도 해.
어, 그런가?
어. 너무 귀여워.
가보자고. 제발 핑크보자만 나오지 마라. 눈치 반통이 조그마네.
조그마한 거니까 알라딘 바보지.
한 번에 깔 거지.
어?
한 번에 열 거 아니야?
아니야. 나 하나씩 갈래.
여기 올려놓을 거네.
처음 보는 건가요?
어?
처음 보는 건가요?
난 다 봤는데요.
그냥 아니, 우리 집에서 처음 보는 거냐고. 이렇게 놔두고 다시 다른 거 깝니다. 포, 포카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사람을 미치게 하는 운전.
제일 뭐가 갖고 싶어? 나도 운전 갖고 싶어.
와, 진짜 과대포장 쩐다. 이렇게 하나씩 다 포장해서 하나씩 넣어주는 건가? 돌펜 짬바를 봐라. <laughs> 앨범은 이렇게 까는 거야.
한 방에 까버리네. 아, 긴장된다.
아,
어딨어?
나왔어?
나 나왔어.
표정이 의미심장하구만. 가보자고. 씨디는 이렇게 까는 거야.
다 됐고, 지금 담아.
아, 제발요. 중복 싫어. 됐어?
어.
소리 지르면 안 되지? 조용히 까야 되지. 왜 비식비식 웃냐? 중복이야?
아니.
인터파크 알라딘.
응.
너 이거 나왔던가? 하나 교환하면 되겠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교환 안 되겠네. 아, 그냥 까줘. 아. 다른 사람들이 열 장씩 까는데 얘가 너무 소심하게 조금씩 지르고 있는 게 아닌가.
이게 하얀상 같다.
그래? 그렇다. 다 빼놓고 할까?
어.
뭐야, 얘는 찢어져서 왔어. 아!
아유.
아, 씹혔어. 이렇게 어렵게 오면 원하는 게 나오기 마련이지.
운, 운전이 왔다.
왔다 왔어. 에이그. 처음에 나오지. 에이그. 아씨, 아파.
됐어. 아니, 나 하자 이제. 다 꺼내고 같이 가야지.
아, 그래 그래.
자.
이거 카메라 손이 좀 뚱땡이처럼 나와. 뺄 것만 빼, 뺄 것만 빼.
너무 수월하게 까지는데?
아, 근데 끈적이가 막 내 손에 묻었는데?
손 조심해. 어떡하냐? 나한테 폴라 있을 것 같은데. 뭐냐? 왜 포장이 틀려? 하일 하일. 먼저 가세요. 가보자고.
아, 떨린다. 가보자고. 다 까놓고 한 장씩 번갈아 여는 거 어때?
그러면 이걸 고정해놓고 있어야지. 바보야.
아, 그래. 이거 어디 옆을, 옆을 타면 진짜 어렵다던데.
어, 옆을 잘 살살 뜯으면 된다는데. 그럼 하나만 옆으로 까. 나 하나는 옆으로 까고 하나는 제대로 깔래. 그 뜯는 맛이 있겠지. 와, 진짜 못 뜯는다. 깝깝하다.
아, 힘들어. 못 깨다 그냥.
어?
문다 그냥.
응?
제발.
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올라프.
중복이야. 언니 깔래?
아니, 너 먼저 하라고.
어, 열리는데?
잘 되네. 아, 포장 잘 만들었네.
아, 찢어졌네.
아, 바보네.
아씨.
<laughs> 바보네.
아, 봤다.
봤어? 아니, 그렇게 있어?
응.
예쁘다. 보여줘.
폴라 없어? 폴라?
<laughs> 뒤져야지, 뒤져야지. 다른 데 뒤져야지. 예쁘네.
이거는
그게 따뜻해야. 궁뎅이 밑에 하나 놓놔.
이거 뭐 글자 나오지?
음.
폴라!
잘 뒤집어봐.
이상하다.
어떡하냐. 현상이 나한테만 왔다.
이상, 이상하다.
으이그.
없을 리가?
자, 또.
이거, 아, 찢어진 것 같은데?
야, 이거 상처난다. 옆으로 치워놔라.
이번에 위에를 뜯어볼까?
그래, 하나 그냥 뜯어.
그래, 하나 그냥 뜯.
와우! 와! 이게 그거야?
가져가. 아, 아니?
아, 둘 다 눈 못 떴네. 눈 뜬 게 나와야지.
폴라! 어, 이건 뭐였지?
뭐 하는 거야? 그건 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두, 두 장인데? 진짜 없어? 그럴 리가 없는데?
웨이컨!
정신 차려! 이건 어떻게 뜯지?
옆으로 뜯어야지. 하나 뜯었으니까. 뜯는 맛은 하나만 보면 돼. 잘해, 조심히. 됐어? 또 뜯.
조심히가 안 돼.
야, 보여줘. 왜 자꾸 혼자 뜯어?
아, 미쳤다.
와! 풀 세트! 야, 알라딘 대박인데? 알라딘 이 정도면 알고 주는 거 아니야?
자, 이제 폴라 나와주면 이거 왜 다 세 장이지?
똑같은 거.
어, 이종이었는데 메시지 카드가?
야, 얘만 이거면 됐지.
어, 그건 그래.
아니면 저 뒤에 저거일 수도 있어. 뒤에 내용은 다 틀릴 수도 있지.
폴라가 없어? 거짓말 같은데? 어, 일단 일단 끝.
와, 이건 진짜, 와, 대박이다.
어제 열받아서 산 거. <laughs> 과연 제발 구경이라도 좀 하자.
누나 손 폈다.
나 이거 세 장이야. 돌려줘. 너 이거 나왔으니까. 두 장이, 두 장, 두 장이 낫겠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밀당인가? 어. 나 땀나네. 아, 근데 뭐 안 바꿔줘도 된게. 어, 예쁘다.
어, 그게 이번에 그건데.
베스트잖아.
어.
눈 뜬 거. 예쁘네요.
왜 닫아? 폴라 확인해야지.
어. 구성을 잘 몰라서.
그거 열어봐 한번. 그게 다른가? 그게 이종인가? 뭐가 이종이야?
이게 이종이겠지. 접히는 거.
뭔가?
저 메시지는 아씨 피난다. 묻었나? 아씨 묻었다. 얘가 날 좋아하네. 내가 어제 이 모자를 홧김에 사가지고 그런가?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또 왔나? 살살 살살 기다려봐.
그거 진짜 어려워.
살살. 이미 찢어졌다.
응, 안 찢어질 수가 없다니까. 그냥 원래대로 까는 게 나았을 걸.
됐어?
그지?
응. 이게 여기 고정이 돼 있나 보다.
어, 그런가 봐. 한쪽에 고정이 돼 있나 봐.
어, 중복.
와, 이게 그건데 지금 근데.
이게 반포장이라며.
어.
네가 내 반포장이고 트리마제고.
아니, 그 반포자이는 내가 정했어.
<laughs> 아, 네가 정한 거야?
어. 근데 사람들이 다 딱 봐도, 딱 봐도 근데.
근데 탐나게 이거밖에 안 올라. 근데 난 이게 더 귀여운데?
그래? 미안한데 못 바꿔줘. 열어봐 빨리. 폴라 있나. 우리 집에 폴라가 한 장도 안 온다고?
몇 장 들어있는데?
삼십 장.
사람들이 삼십 장씩 사던데?
<laughs> 그래?
<laughs> 이거 뒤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?
그, 아니 포토북 열어봐.
어디 들어있는지 아직 안 밝혀졌어?
그거 안 알려줬어 사람들이.
중복인데 뭐.
거긴 없지 투명인데. 끝. 뭐야 큐비야?
포장 잘해줬네? 있다 있다 있어. 폴라 있다 폴라 있어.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있다. 헉, 예쁘다.
우와
우와 예쁜데.
예쁘다.
엽서 예쁘다. 그거 뭐, 뭐 써있는 거야 마태? 가사?
맞대? 너를 보면 웃어 보이 그렇게 너를 보면 웃어 보이는 건 등대가 빛나서야. 이걸 어떻게 쓰냐?
그냥 날 보고 웃어주면 안 되나요 현상씨? 너무 예쁘다.
연필이 진짜 예쁘다.
야 이거 뭔데 이렇게 구겨지게 놔둠?
야, 그거 포스터일 거라마?
근데 구겨지는데 그렇게 놓으면 어떡해.
포스터 이미 다섯 장이라서.
까봐요. 폴라 들어있다. 폴라도 여기 들어있는 거지?
어, 얘도 초도잖아. 이거 초도 한 장 포스터니까.
음. 벌어져 있는 것이 들어있어.
야, 새, 새로운, 새로운 방법으로 까보자.
아 시끄러워.
오, 잘 까지는데. <laughs> 오,
오, 밑에 뜯어지고 있는데.
더 녹여, 더 녹여, 더 녹여.
밑에 후드도 뜯어지고 있는데.
아니, 더 녹이라고. <laughs>
점선이 너무 쉽다.
또 실패네, 까는 거. <laughs>
과연.
포카.
제발!
과연?
우리 집엔 야상!
우리 집에 이거 네 개나 있는데. <laughs> 어? 뭐야, 틀린 거 같네. 야상.
어, 드디어 왔다.
<laughs> 폴라야.
진짜 포카 없어? 음, 뭐 다 똑같고.
응. 폴라.
괜찮다.
짠. 얘 처음 나왔고, 쟤는 네 개나 있고. <laughs>